안녕하세요. 하이닥이간다 아나운서 조아라입니다. 오늘도 넘버원 정형외과의 박치형 원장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지난 시간 거북목 증후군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거북목 증후군을 방치를 한다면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한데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본인이 이렇게 좀 자세가 잘못됐다 이런 것들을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네.
그럼 어쩔 수 없이 방치를 하게 되는데 이럴 경우에는 어떤 위험이 있을까요?
이 지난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거북목이 있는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목에 엄청난 힘이 가해집니다. 평상시에 머리 무게에 비해서 한 5배 이상의 목에 힘이 가해지기 때문에 그 후방 구조물에 엄청난 힘들이 꾸준히 지속적으로 가해지기 때문에 그쪽에 퇴행성 변화가 유발을 할 수 있죠.
네. 네.
퇴행성 변화로 인해서 디스크 파열이라든지 척추 협착 그런 증상들이 발생함에 따라서 심한 경우는 극심한 통증과 상지의 저림감, 그리고 상지 그리고 하지의 마비가 오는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도 필요할 수가 있겠습니다.
수술까지 되어가야 되는 거예요?
네, 심한 경우는 그렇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본인이 이렇게 좀 통증이 느껴진다, 그렇게 거북목 증후군 같다, 그렇게 하면은 어디를 찾아가서 어떤 치료를 해야 될까요?
일단은 이제 정확하게 거북목 증후군인지 진단을 받는 게 먼저 중요하겠고요.
그렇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정형외과라든지 신경외과에서 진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자세 변화만으로도 호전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먼저 좋은 자세를 유지하시는 게 좋겠고요. 자세 변화로도 통증이 호전이 되지 않고 일상생활이 어렵거나 그러시면 적극적인 의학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보통 요즘엔 또 도수치료가 많이 유행이잖아요.
네네네.
저도 몇 번 다녀봤는데 그런 것도 효과가 좀 있을지 모르겠어요.
네네네. 네네. 네, 근본적으로 드라마틱한 효과는 어렵지만 그래도 좋은 자세를 유지하도록 교육도 시켜주시고 근육을 많이 풀어주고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치료의 효과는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선생님 병원에서는 어떤 치료를 해 주시나요?
저는 이제 제일 중요한 게 근본적으로 자세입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정말 그 자세에 대해서 교육을 많이 하고요.
근본적으로 기본 자세를.
그 교육에도 호전이 보이지 않는 경우에는 약물 치료라든지 아니면 그 통증 유발점이 많이 생깁니다. 그런 경우에는 통증 유발점 주사 아니면 신경차단술 같은 걸 통해서 호전이 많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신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네. 네.
그렇다면 평소에 거북목이 잘 오지 않게 생활 습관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특히나 요즘에 스마트폰 사용이 가장 큰 원인입니다.
맞아요.
예, 그래서 스마트폰 사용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높게 올려다 본다든지, 그런 자세가 중요하고요.
네.
컴퓨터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보통 우리가 컴퓨터 모니터가 책상 아래쪽에 있어서 내려다보게끔 돼 있어서 보통은 이런 식으로 구부정한 자세로 등이 굽은 상태로 오랜 장시간 8시간 이상 하기 때문에 거북목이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모니터를 책이나 어떤 걸 받침대를 써서 모니터를 눈높이 정도보다 약간 높게 해서 약간 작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저절로 허리가 펴지겠죠?
네.
아니죠. 그래도 허리는 본인 신경을 또 쓰셔야 돼요.
아닌가요? 어,
의자에 허리를 바짝 붙여가지고 등을 펴고 고개를 들고 화면을 보시는 항상 그렇게 자세를 신경을 쓰면서 작업을 하시는 게 좋고요.
네.
중간중간에 한 시간에 한 5분 정도는 목을 스트레칭을 가볍게 부드럽게 하시는 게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round shoulder라고 해가지고 자세를 좀 교정하고 싶어가지고 컴퓨터 할 때 이렇게 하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좀 어깨를 펴주는 밴드가 또 있더라고요.
네, 등을 펼 수 있게요.
네. 그래서 그거를 샀어요.
네네.
근데 등이 좀 펴지더라고요, 이렇게.
네네. 네, 맞습니다.
근데 그게 또 제가 전문의한테 상담을 받고 구입한 게 아니라서 인터넷에서 그냥 쉽게 구입한 거라서 또 부작용도 걱정이 되더라고요.
네. 네네. 큰 부작용은 없습니다.
궁금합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사실 그게 이제 옆으로 많이 뒤로 젖히기 때문에 피부 닿는 부분에 피부염이라든지 피부 질환들이 생기거나 아니면은 피부가 쓸기거나 가렵거나 이런 게 좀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 말고는 특별히 본인이 괜찮다면 체형 교정기죠, 그게 그런 거를 차시면 도움이 될 것 같긴 합니다.
네. 사실 좀 가려워요. 네네네.
근데 제 생각은 보조기보다는 본인이 등을 활짝 펴고 양쪽 뒤 견갑골이 뒤에 붙게끔 활짝 펴고 고개를 약간 드는 그런 자세가 가장 좋은 자세, 본인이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음. 본인이 이제 그걸 매일매일 차고 다닐 수 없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본인이 또 자각을 하고 계속 펴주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네네.
오늘 이번 시간에는요, 거북목 증후군 방치할 경우에는 어떻게 위험하게 되는지 그리고 치료법에 대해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넘버원 정형외과의 박치형 원장님 고맙습니다.